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한국어일 경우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맞으면 오케이, 틀렸으면 답을 알려주세요.
你好.
你好.
你好. 오십삼 퍼센트 시중문. 답대적과 오케이 답착적과 청고수어 답안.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日本語の場合は구십이 퍼센트です. 当たれば 오케이 間違えたら答えを教えてください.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Hello. It's forty-four percent in English. If right, okay. If wrong, please tell me the answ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일 경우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맞으면 오케이, 틀렸으면 답을 알려주세요.